여기서 손흥민 나오면 대박. 짜잔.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카드를 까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무려 카타르에서 온 카드입니다. 카타르에 갔다가 아시안컵을 보고 야시장에 잠깐 들렸는데 제가 그때 딱 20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laughs> 야시장에 이게 있는 거예요. 많이 사고 싶었는데 현금이 카타르 돈만 받는다고 해가지고 겨우 딸랑 요거 한 장 사왔습니다. 그래도 언박싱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벌써 표지부터 기대가 되는 인물들이 있는데요. 자, 파니니고요. 피파 365라고 합니다. 여기서 손흥민 나오면 대박. 모하메드 살라도 좋고요. 아주 유명 선수가 많이 나올 것으로 기대하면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뒤집어서 자, 첫번째 카드는 짠. 오, 에데르 밀리탕. 반짝반짝 빛나는 카드가 아니라서 좀 아쉽긴 한데 이것도 아드레날린 같은 그런 종류인가 봐요. 두번째, 짜잔. 오, 골키퍼인데요. 트랩 골키퍼 케빈 트랩. 다음 짜잔. 아이고, 귀요미가 나왔네. 오스만 뎀벨레인데요. 지금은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선수랑 같이 있죠. 근데 지금 그 전 바르사 시절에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 달리기 진짜 빠르고 기회도 어느 정도 만들고 웬만큼 웬만큼 오, 이런 기술도 해? 근데 골을 못 넣어. 대표적으로 지금 토트넘으로 이적한 베르너, 골 결정력만 좀 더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선수입니다. 라치오의 그 엠블럼이 나왔네요. 오, good. 짜잔. <laughs> 덕배의 대갈미패 아닌 대갈미패가 나왔습니다. 아, 덕배 참 좋아하는데 자이언트가 나왔네요. 자이언트. 자기들도 아나봐요. 대갈미패. 아, 22, 23 시즌에 어시스트를 제일 많이 했던, 아, 덕배 진짜 멋지죠? 머리 기르니까 요새 좀 더 멋있어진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 카드입니다. 올림피크 마르세유의 클라우스 선수. 제가 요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그래도 밀리탕 그리고 뎀벨레. 이 선수들은 제가 피파에서도 많이 써봤던 선수라서 좋고요. 근데 그 선수 인쇄 크기는 이게 제일 낫습니다. 저는 이렇게 전신이 나온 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대갈미패 좀 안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자, 이상 카타르에서 날아온 파니니 카드 언박싱 끝.